이번에 해볼 게임은 Megaloot입니다. 게임 설명을 보면 인벤토리 관리, roguelike, RP라고 되어 있네요. 이 게임은 탑의 1층부터 계속해서 오르면서 더 높은 곳까지 오르는 게 목적인 게임입니다. 탑을 오르면서 몬스터를 처치하고 이를 통해 아이템을 수집해 몸집을 키우고 다시 더 높은 곳으로 가고 이걸 무한 반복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처음에는 설명도 별로 없고 튜토리얼도 빈약해서 뭐하는 게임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딸깍거리다가 game over 당하고 껐었는데 다시 한번 각 잡고 해보니까 중독성은 엄청 높은 게임이었습니다. 보상이 끊임없이 주어지고 계속해서 강해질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게임을 끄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쉬지 않고 한 3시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게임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끊임없이 아이템을 루팅하고 이를 통해서 강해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템은 등급이 존재하고 같은 등급의 아이템을 2개 이상 합치면은 다음 등급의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들은 세트 효과를 만들 수 있어서 각 부위별로 어떤 아이템을 수집하냐에 따라 능력치가 천차만별로 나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트 효과는 총 3가지 종류밖에 보유하지 못하게 시스템으로 제약을 두고 있어서 장비를 수집할 때 어떤 장비를 들고 갈지 고민하게끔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조합해서 계속 강력하게 업그레이드를 하고 탑의 더 높은 곳으로 공략해 나가는 게 게임의 목적입니다. 중독성은 제가 앞서 말한 대로 엄청 파고드는 맛은 좋았습니다. 저는 1트에 41층까지 탑을 올랐는데요. 제가 해본 바로는 그만큼 재미는 있었지만 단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우선 난이도 스케일링이 너무 안 좋았어요. 이게 계속해서 도전하는 맛이 나야 긴장감도 있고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초반 10분 정도를 넘기고 나서부터는 체력이 1도 깎이지 않는 상황이 2시간 넘게 지속되었습니다. 그냥 4배속으로 걸어두고 스페이스 버튼만 계속해서 눌러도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게 됐어요. 물론 계속 조합을 통해서 캐릭이 강해지기 때문에 타워를 계속 오르더라도 고민 없이 공격 버튼만 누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아무런 긴장감 없었습니다. 심지어 하다가 졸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거의 모든 장비가 최종 단계까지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더 이상 업그레이드를 하기 힘든 상황이 왔습니다. 거의 40층 다 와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때까지 독 데미지를 제외하고 피가 1도 깎이지 않고 거의 2시간 넘게 달려왔기 때문에 역시 아무런 긴장감 없이 스페이스바를 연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 캐릭이 꽥하고 죽는 게 아닙니까? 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무 예고 없이 제 캐릭이 죽었기 때문이죠. 다행히 이 게임은 한 번 죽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걸 대비해서 총 2번의 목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되살아난 저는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 무지성 공격을 멈추고 천천히 공격 대상을 지정해서 플레이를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대가리를 들고 있는 몬스터인 엘리트 목성이라는 이 새끼가 이 능력치를 보고 얼탱이가 터졌습니다. 우선 이 몹의 패시브 기술을 보면은 기회와 착취라는 게 패시브로 달려있는데 이건 상대의 공격을 자기가 회피할 시에 상대를 기절시키는 능력입니다. 뭐 이거는 이전에도 그냥 목성 애들이 들고 있던 패시브라서 이해한다고 치고 넘어갔습니다. 근데 데미지가 갑자기 14,000? 14,000은 뭐야? 이거 잘못 만든 건가 싶었어요. 바로 옆에 있는 해파리 엘리트, 쟤도 엘리트인데 데미지가 1000이거든. 근데 뭔 데미지가 많이 넘는 거를 갖다 지뢰처럼 저렇게 뒤에다가 박아두는 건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당시에 제 캐릭이 이게 쉴드랑 합쳐가지고 체력이 한 4,000, 5,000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이거 뭐 한 번 맞고 그냥 끝나거든요. 이 3시간 넘게 아무 긴장감 없이 진짜 졸면서 플레이를 하다가 10초 만에 캐릭터가 삭제를 당하니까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게임을 그냥 삭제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모르면 죽어야지 식의 진행을 너무 싫어합니다. 플레이어는 당연히 모든 상황이 처음이기 때문에 모를 수밖에 없고 저 몬스터도 플레이 3시간 만에 처음 본 애였어요. 근데 공략할 기회를 제공해야 정상인 게임이지 3시간 동안 편하게 했으니까 이제 죽어. 이런 진행은 cheater나 다름이 없는 거죠. 이런 시스템이 너무 불합리하기 때문에 저는 재밌게 했지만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좋지 않은 경험이기 때문이죠. 스팀 리뷰에도 목성 십새끼라는 평가가 아주 많은 걸 보면은 차후에 수정이 될 수도 있고 그때는 할만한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애시당초 처음부터 이런 개같은 몹을 넣어둔 것 자체가 그리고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결론은 재미는 있었지만 나쁜 경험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천은 드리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혹시 크게 세일하거나 한다면 뭐 해보는 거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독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 많이 하고 있고 실제로 특정 그 테크를 탈 시에는 쟤를 피해가는 거 아니지. 피해갈 수는 없지만 쟤를 공략할 수는 있어요. 근데 나오는 걸 알아야 내가 공략을 하지. 처음 봤는데 어떻게 갑자기 공략을 하냐고. 여기까지 Megaloot 간단한 리뷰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